식에서 봐봐. A 마이너스 B가 누구래요? 이게 2래요. 그리고 B 마이너스 A는 누구래요? 어? 마이너스 3이래. 그지? 자, 그럼 생각을 해봐. 야, 밑으로 수그려서 가. 생각을 해봐. 뭐냐면 A라는 집합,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대. 그런데 A 빼기 B를 했을 때 여기 남아있는 게 2지. 그리고 B 빼기 A를 했는데 여기 남아있는 건 마이너스 3이지. 그럼 생각을 해봐. 생각을 해봐. A에는 마이너스 3이 있다 없다? A는 그럼 마이너스 3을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되는 거겠지. 이해돼 무슨 말인지? 다 됐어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이 되면 안 된다라는 소리는 우리 정의역에 마이너스 3이 없어야 한다라는 소리지. 맞아. 그러므로 네가 우리 x에 대한 점근선이 되는 거라고. X는 마이너스 3 요게. 이해되셔? 그러니까 요 표현으로서 치역은 y는 2는 안 된다라는 소리잖아. 치역 안에 2가 있으면 안 된다. 즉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3,2가 된 거네. 이해되셔 무슨 말인지? 그러니까 그 식은 x 플러스 3분의 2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이해되셔 무슨 말인지? 근데 네가 몇 콤마 몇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5를 지나니까 문제풀이 끝난 거지. 이해됐지?